가수 권은비가 십칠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추억 메시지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 속 권은비는 검정 뿔테 안경을 착용하고 상쾌한 미소를 짓고 있다. 권은비는 최근 솔로 음반 활동을 마무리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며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다. 엔터라이브가 전하는 스타 에스엔에스. 이제훈이 블랙핑크 콘서트 관람을 인증했다. 이제훈은 지난 십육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수님 메시지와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제훈은 윤성현 감독과 지수가 해맑게 웃으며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그룹 아이브의 장원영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장원영은 발레 슈즈와 발레 타이즈 패션과 갈색 아우터로 매혹적 분위기를 선보였다. 장원영 속한 아이브는 다음 십삼 일 이피 일 집 I Have Mine으로 컴백 예정이다.